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 올려보려고 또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차 관련 영상은 아니고요. 핸드폰 가게를 새로 다시 또 하게 돼서 한번 남겨봤고, 지금 요새 또 아이폰이 이슈잖아요. 아이폰이 재고가 너무 없습니다. 지금 저희도 갖고 있는 재고가 고작해야 SE 아니면 요거는 아이폰 미니거든요. 미니 블루 색상이 요 정도예요. 겨우. 프로랑 프로맥스는 아예 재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예약하시면 한 1, 2주, 빠르면 1, 2주, 오래 걸리면 한 달 정도 봐야 된다 하니까 저희도 참 답답한 노릇이죠. 빨리 팔아야 저희도 먹고 사는데 좀 그런 상황 중에 있고요. 차도 빨리 튜닝이랑 좀 할 게 많은데 해야 되는데 여차저차 시간이 안 나서 그냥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아이폰 관련해서 재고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신 거 있으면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바로 재고가 어느 통신사에 어느 정도 있고 이런 거 제 쪽에 들어오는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진짜 차 관련한 <laughs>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